네, 묵상 간증 허탄한 입시입니다. 저는 학벌 욕심과 인정 욕구가 강하여 대학 입시에 사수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제게 주신 은사를 고민하지 않고 내 욕심으로 준비한 입시였기에 계속된 실패로 자존감만 떨어졌습니다. 저는 누구나 인정하는 명문대학에 들어가면 세상 성공이 보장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잠깐 보이다가 없어질 안개와 같은 인생임을 깨닫지 못한 채 내 욕심으로 가득 찬 입시 계획을 세우며 말씀을 보지 않고 교회도 잘 나가지 않았습니다. 입시에 거듭된 실패를 말씀으로 해석하지 못하니 주님이 원망스럽기만 하고 제가 죄인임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마지막 입시에서 추가 합격으로 지원한 대학에 간신히 붙는 감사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목표한 대학보다 낮은 곳이라며 불평불만만 늘어놓았습니다. 그러던 중 하나님이 대학 생활에서 저를 낮아지게 하는 사건을 허락하셨습니다. 오랜 기간 입시 생활로 인해 자존감이 낮아졌던 저는 학교 동기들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다가 결국 혼자가 되고 만 것입니다. 저는 힘든 마음을 교회 공동체에 나누었는데 지체들이 방학 때 교회에서 하는 국내 아웃리치에 같이 가자고 했습니다. 저는 그 권면을 듣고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봉사도 하고 말씀을 들으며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사람에게 인정받기를 좋아하는 제가 입시에 성공하여 명문대에 진학하고 교우관계도 원만했다면 세상에서 방황하며 허탄한 자랑을 하고 다녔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이를 미리 아시고 계획하셔서 제가 교회 공동체에 잘 속해갈 수 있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육적으로 편안하면 하나님을 떠나 있다가 고난이 올 때야 비로소 주님을 찾는 죄인임을 인정하고 회개합니다. 이제는 믿음의 공동체에 잘 속해가며 힘든 학교 생활도 오직 주께 맡기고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적용하기입니다. 어색하더라도 학교 동기들을 피하지 않고 같이 밥을 먹자고 하며 다가가겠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제가 다닌 학교의 단점을 그만 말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듯이 제가 목표한 대학보다 낮은 곳이라면 이렇게 불평불만만 늘어놓았다라고 하잖아요. 그 결과로 예, 결국 혼자가 이제 되는 사건이 왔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분이 진짜 원하는 명문대 합격하고 교우관계 원망했다, 어, 교우관계도 원만했다면 세상에서 방황하며 허탄한 자랑을 하고 다녔을 거라고 하잖아요. 내가 원하는 일이 이루어지잖아요, 여러분. 그럼 우리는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허탄한 자랑과 방황만 남을 뿐이다 라고 하기 때문에 예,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완전한 계획 속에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최고의 인생 계획은 오늘 주님과 함께입니다. 내일로 미루지 않는 거예요. 오늘 내가 주님과 동행하고 오늘 주님이 주신 마음대로 그것들을 적용해 가며 순종해 가는 인생, 이게 바로 최고의 인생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면요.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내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라고 해서요. 형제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나왔습니다. 형제들아, 예, 형제를 형제를 세 번 나온다라는 것은, 예, 여기서 말한 형제들이라는 것은 교회 공동체 안에 지체들을 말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지체들 가운데요, 서로 비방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어, 말씀해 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예, 이 비방과 판단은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는 행동이기 때문에 예, 잘못된 것이에요. 예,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뭐냐면요, 비방과 분별을 예, 보셔야 돼요. 비방은 하지 말아야 되는데 분별은 하셔야 됩니다. 이게 어떻게 이해하면 쉬울까? 제가 이제 생각해 봤거든요. 비방은요, 그냥 상대방에 대해서요, 내 생각과 내 옳고 그름과 내 감정을요, 다 쏟아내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사람을 그냥 죽이는 말만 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안 볼 사람처럼 이야기하는 거, 이거는 여러분 비방과 판단입니다. 그런데 분별이라는 것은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실수했을 때 그때 내가 가지는 태도가 분별입니다. 예, 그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제 아들들이 잘못했을 때 갖는 태도로 예, 지체를 대하는 거, 이게 분별이라는 것이에요. 이것은 내가 해야 할 일과 하나님께서 하셔야 될 일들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잘못된 행동을 했을 때의 관점으로 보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 구원의 사건으로 보고 어떻게 하면 이 지체를 구원으로 인도했을까, 인도할 수 있을까, 그걸 고민하며 저와 여러분들이 네, 바로 구원으로 인도하는 말을 해 나가는 거, 이게 바로 분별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요, 이 비방할 때는요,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야, 역시 당연하지, 이랬지 라는 태도는 비방이겠지만, 분별은요, 어떻게 하면 이 지체가 다시 설 수 있을까, 회복될 수 있을까를 고민하며 말하며 행동하는 것은 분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분별은요, 내가 하나님 자리에 있는 게 아니에요. 비방은 내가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예, 지체에 대해서도 이미 끝이라고 말하겠지만, 네, 분별이라는 것은 내 안에 어, 어떤 감정적인 부분들이나 생각적인 부분들도요, 좀 가지치기를 해 나가는 어, 이런 부분들이 우리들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요, 뭐 이 분별이든, 근데 우리가 이렇게 공동체에서 권면을 받든, 예, 핵심 요소는요, 자기 죄를 깨달아야 됩니다. 자기 죄를 깨달아야 겸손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자기 죄를 깨달아야 다른 사람에게 분별해 줄 수 있고요. 반대로 내가 잘못을 하잖아요. 그러면요, 내 죄를 깨달아야 돼요. 그러면 남의 이런 어떤 말에도 쉽게 상처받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아, 내가 진짜 이게 들을 말이구나. 자기 죄를 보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백이다라고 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도요, 내 기준과 잣대로 비방하고 판단하는 대상은 누구입니까? 기준이 내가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분별이라는 것은 내가 기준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예, 기준이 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내가 죄인임을 알기에 남의 비방에서 쉽게 상처받지 어, 않습니까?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비방을 해도 쉽게 상처받지 않느냐고 묻고 있는 거예요. 내가 죄인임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쉽게 상처받는다면 그것 또한 문제가 있어요. 왜냐하면 내 죄가 안 보이기 때문에, 예, 들을 말을 들어야 되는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것도 잘못된 부분이다라는 것이죠. 또 한 가지는요, 내가 분별해야 하는 일은 어, 무엇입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분별해 가야 되는 거, 이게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제가 요즘 말씀드리는 게 그거잖아요. 저는 예전에 막 힘든 일이 있으면요, 막 새벽 한 시가 되든 두 시가 되든 잠이 안 왔어요. 근데 요새는요, 뭐 힘든 일이 없겠습니까? 잘 잡니다. 왜 그러냐면 그냥 제가 해야 되는 일 하고, 예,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일 맡기고 그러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일까지 막 내가 붙잡고 있으면요, 감정 낭비가 될 수 있다라는 것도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십이 절 보면요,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시기도, 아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입법자 재판관은요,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요, 우리가 막 다른 사람 인생에 대해서요, 아예 관심 갖지 말자라는 게 아니라 그 인생에 대해서 내가 할 일 하고 나머지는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거예요. 인생을 변화시키는 분, 사람을 변화시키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걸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돼요. 이게 안 되면요, 메시아 컴플렉스라는 말이 있어요. 이건 잘못된 거예요. 내가 예수님이 아닌데 마치 예수님처럼 그 사람을 변화시켜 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 예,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거죠. 여기 십이 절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요, 너는 누구이기에요. 너는 누구이기에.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 앞에서 아주 작은 인간에 불과한 자기 자신을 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에게 어떤 뭐 지체들에 대하여서 실망스러운 일들이 생길 수 있죠. 그게 왜 우리가 생기겠습니까? 그것은요, 가장 근본적으로는요, 그를 반면교사를 삼아서 나를 돌아보라 라는 의미라고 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그 누구를 비방하고 정죄할 자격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예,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누구의 잘못을 뭐 분별하거나 지적할 수 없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 누군가를 우리의 사랑의 대상에서 제외시킬 자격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예, 우리는 예, 이렇게 누군가에게 실망하면 그냥 사랑의 대상에서 제외시켜 버리거든요. 그게 예, 우리에게는 선택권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잘 곰곰이 생각해 보면요, 누군가가 나를 향하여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내가 있다라는 걸 기억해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누군가가 충분히 나를 비방하고 판단하고 할 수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은 사람들로 인하여서 지금 내가 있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안다면 다른 사람들에 대하여서도요, 동일한 태도를 취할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정말 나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해 준 그 사람 때문에 지금 내가 있다라는 것을 봐야 되는 거죠. 예전에 지존파의 그 두목이었던 자도 마찬가지잖아요. 어느 교회 집사님이 정말 면회를 가가지고요, 그 지존파 얼마나 끔찍해요. 감옥에 들어가기 전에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아, 나는 어머니를 못 죽인 게 한이 된다. 그런 사람에게 가가지고 우리가 판단할 말, 비방할 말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그런데 어느 집사님이 정말 그 지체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줬기 때문에 그 사람이 회개한 거잖아요. 우리를요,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준 사람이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존재한다라는 걸 안다면, 예, 우리에게 남은 것은 뭐냐면 사랑할 것밖에 남은 게 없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도요, 충분히 비방할 만한 사건과 사람들 속에서 어, 반면교사로 삼아 나를 돌아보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거를 충분히 비방할 거리가 있어요. 왜 없겠습니까? 그런데 나를 또 그 가운데서 한번 돌아보자라는 것이겠죠. 그렇다면요, 우리가 그 사람을 대하는 태도와 언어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을 예, 보자는 것이죠. 지금의 내가 있게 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러니까 나를 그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낸 사람이 누가 있겠냐라는 거죠. 저는 어제 말씀에 그 간음한 사람들아 라는 그 말씀에서 정말 간음한 우리를 그대로 받아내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호세아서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예, 정말 그 간음한 여인이 나라는 걸 안다면 이제는 예, 우리도 그 누구라도 참 받아내는 자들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나 또한 계속해서 사랑해야 할 사람은 어, 누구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예, 나를 용납해준 그 사랑으로 다른 이들을 용납하고 사랑해야 될 자가 누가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십삼 절 십사 절을 보면요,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네, 요새 젊은 사람들이 엠비티아이를 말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사람은요, 제이에 해당하는 사람이에요. 계획적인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은요, 어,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지금 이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예수님 믿는 유대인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유대인들이 진짜 잘했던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장사에 이 사람들은 탁월했습니다. 예, 그 이 사람들이요, 야, 우리 어떤 도시 가가지고 한 일 년 정도 머물러서 거기서 장사를 어, 잘 해보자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겠죠. 쉽게 말하면요, 계획을 세우는데 하나님 없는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미래에 대하여서 자기 성취를 막 확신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꼼꼼한 계획을 가지고 있죠. 언제, 어디서, 얼마 동안 사업 내용까지도 면밀한 계획을 세웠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십사 절에 나와 있잖아요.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라는 것이에요. 타지에 가서 장사하는 거, 그 이익을 보는 것도 하나도 성공 보장을 할 수가 없었다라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이들은요, 자기 확신에 차서 자기 계획대로 인생을 살아가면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에요. 문제는 그들의 인생에는 하나님이 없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없는 인생은요, 성공이 아니라는 것이겠죠. 그것은 여기 십사 절에 나와 있잖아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에 불과하다라는 것이겠죠. 여러분, 우리 인생이요, 하나님 없는 인생은 그저 안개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놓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무슨 말이냐면요, 부자가요 막 농사를 짓는데 너무 잘 돼요. 어, 우리 그럼 창고를 늘리고 계속해서 확대해 가야겠다라고 했을 때 그 부자를 비유로 드시면서 예수님 뭐라고 하셨냐면, 그렇게 창고를 늘려봤자 너의 인생을 하나님이 가져가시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라고 하면서 이십일 절이 결론인 거죠. 자기를 위하여서는 열심히 살아요. 재물도 쌓아놓고요. 그러나 하나님께 대하여서 부유하지 못한 자, 하나님이 없는 인생의 결말은 이처럼 허무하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 없는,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가는 인생 자체가 낭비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계획이고 늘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응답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인생이 바로 예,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인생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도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 확신으로 계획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교회 공동체에 묻지 않고 내 맘대로 결정하려는 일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큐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공동체에 묻는 것이죠. 그런데 큐티를 안 한다, 공동체에 묻지 않는다, 그것은 이미 내 마음대로 결정하려는 모습이다라는 것이요. 이것만 생각해도 분별이 될걸요. 우리가 어, 우리 교회 지체들에게 내가 물어봤을 때 뭐라고 할까? 그것만 봐도 이미 답을 알고 있어요. 그런데 답을 알고 있기 때문에 묻지 않는다면 이것 또한 잘못된 부분이겠죠. 자신을 너무 신뢰하기에 말씀과 기도 없는 삶은 아닙니까? 여러분, 자기 확신에 찬 사람이요, 절대 못하는 게 있어요. 그거 뭐냐면 기도입니다. 내가 내 삶 가운데 기도가 없다면요, 이거는 그만큼 내가 나를 신뢰하고 있다라는 증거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가 꼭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겠죠. 십오 절에요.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라고 해서요.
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요, 무엇을 해낼지에 대해 보다 우리는 업적 남기는 거, 성취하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근데 그것보다 중요한 것이요, 주의 뜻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야 된다라는 것이겠죠. 예, 근데 이것을 좀 볼 때 야고보서 이 장 오 절을 좀 봐야 돼요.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인생의 기준과 내가 원하는 인생의 기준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보는 기준은 무엇입니까? 여기 야고보서 이 장 오 절에 나와 있잖아요. 상속자가 되는 거래요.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한 나라를 상속받게 하신다라는 거겠죠. 근데 우리는 뭘 보냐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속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을 보기보다 눈앞에 이익만 봅니다. 눈앞에 그 무엇만 보기 때문에 하나님을 외면하는 사람이 되려고 한다라는 것이겠죠. 저와 여러분들이 상속자라는 걸 안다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이 말씀에 나와 있듯이요, 하나님의 뜻이면요, 그냥 내 계획 내려놓고 그냥 순종하는 겁니다. 오늘 주시는 그 주님의 말씀에 우리가 이것을 바로 적용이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 보고 그 말씀을 따라 저와 여러분들이 적용해 가는 거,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십육, 십칠 절을 보면요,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네, 여기서 허탄한 자랑이라고 하잖아요. 이 허탄함이라는 것이요, 원어적인 의미로는요, 오만함이라는 뜻이에요. 오만함. 네, 그러니까 이 자기가 인생의 주인이 된 듯 우쭐대면서 자기 자랑을 늘어놓는 것은 악한 일인 거죠. 네. 어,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욕하는 것보다 더 나쁜 게요, 자랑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욕하면 회개할 거라도 있어요. 그렇지만 자랑은 하나님 자리에 자기가 앉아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 이것은 예, 욕하는 것보다 더 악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뭐냐? 십칠 절이에요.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안다면 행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 묻고 가르쳐 주신 대로 인도하시는 대로 나아가는 거겠죠. 그런데 이게 선인 줄 알면서도 자기 마음대로 행한다면 그것은 죄라는 것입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에요, 분명히 거기 하나님 뜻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말씀을 깊이 묵상한다라는 것은 뭐냐면 이거 뭐 암기하고 줄줄 외운다라는 게 아니에요. 이 말씀을 통해서 아, 오늘 내가 이거 해야겠구나, 이거 하지 말아야겠구나, 그거거든요. 근데 그걸 알면서도 예, 행하지 않는다면 죄라는 거죠. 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아, 지금은 내가 좀 바빠서 하나님 못 섬겨요. 나중에 뭐 안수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직장에서 은퇴하고 여유로워지고 자녀들을 다 대학 보내고 나면 그때 하나님만 정말 섬길게요. 그거 안 됩니다, 여러분. 그 나이가 되면요, 할 수도 없고요. 또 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가 그 전보다 더 많아질 겁니다. 이것은 오늘 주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거 하라는 뜻입니다. 네, 오늘 주를 위해 부족해 보이더라도요, 오늘 주를 위해 내 삶을 드려야 한다라는 것이겠죠. 이것을 하지 않으면 성경은요, 죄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미래에 할 거라고 미래에 떠넘기지 마시고요, 오늘 하나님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해 나가는 거, 이게 바로 선을 행하는 것이고요. 네, 오늘 주님과의 관계는 오늘입니다. 오늘 적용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은요, 교만한 마음에 내가 습관적으로 하는 자랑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행하지 않는 일은 무엇입니까? 미래에 떠넘기지 말고 지금 하나님 안에서 해야 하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데요. 어, 어느 네, 어제 청년에게 연락을 받았는데 성령훼방죄가 무엇이냐고 묻더라고요. 성령훼방죄는 예, 용서받을 수 없다고 성경에 나오거든요. 성령훼방죄가 전 이거라고 생각해요. 오늘을 안 하는 거예요. 오늘 그냥 말씀 앞에 나아가면 내가 회개해야 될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냥 그거를 외면하면서 쭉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거 자체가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지만 아무것도 성령님이 하실 수 없는 인생이 되는 거, 그게 성령훼방죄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요, 오늘 말씀과 기도 가운데서 해야 될 것들을 하고 회개로 나아가는 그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